촬영 좀 할게요. 이거 아. 괜찮아요? 이거, 이... 전기가 안방, 작은 방, 가벽, 포베이 구조 뚫어야 되고, 원래 사이즈가 사백삼십, 사백삼십, 연장이 팔백, 천장 높이 백구십. 뚫어야 되고, 포베이 구조, 안방 사이즈 백구십, 실외기실 안방 앞이고, 가로 천백사십, 세로 칠백팔십. 실외기실 환기 때문에 타공하기가 어렵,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겠다.
옷이 뗐어요. 아, 보세요. 이게 꼴보기 싫어.
차단기 주방 옆에 에어컨 전용 이십 암페어 에어컨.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